상반기냐 중반기냐 하반기냐가 중요해요. 이게 작년 경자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. 옛말에 있죠. 우리가 상견례를 하면 산 사람은 부모님하고 상견례를 해도 안 맞아도 산다.
네.
근데 조상과 조상의 상견례를 했을 때 안 맞으면 못 살아요. 조상하고 조상 합의가 안 되니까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오늘 제가 여쭤볼 주제가 바로 이혼이에요. 이혼을 하는 관상이나 혹시 사주 뭐 이런 것들 따로 있는지 특징이 궁금합니다.
그쵸. 있죠. 우리가 올해 신축년에 들어오면서 운기가 안 좋으니까 이혼하는 확률이 또 많습니다. 그런 부부들이 많아요, 대체적으로. 그리고 또 관상으로 보면 우리 눈, 안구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 보면 또 그 경우가 그런 게 이혼 확률이 있어요.
음, 음,
그런 분들이. 그리고 이혼을 했던 분도 있고 다시 재혼하신 분도 있고 그런 분도 있고요. 우리가 이렇게 힘든 시기에 들어오면서 들어온 해하고 나하고 안 맞아버리면, 부부하고 안 맞아버리면 거의 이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냐 중반기냐 하반기냐가 중요해요. 이게 작년 경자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. 옛말에 있죠. 우리가 상견례를 하면 산 사람은 부모님하고 상견례를 해도 안 맞아도 산다.
네.
근데 조상과 조상의 상견례를 했을 때 안 맞으면 못 살아요.
아, 아, 어,
조상하고 조상 합의가 안 되니까. 우리가 상견례를 해야 되면 산 사람이잖아요.
네,
부모님들은 산 사람이기 때문에 상견례를 해도 뭐 마음에 안 들어도 삽니다.
음, 네,
결혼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조상과 조상의 양가가 만났을 때 합의가 안 되면, 상견례를 했을 때 이 조상에서 합의가 안 되면 나중에는 헤어집니다.
네, 음, 오.
그래서 그런 부분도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생년월일을 봤을 때, 뒤로 봤을 때, 궁합을 속궁합을 봤을 때 그게 제일 1순위입니다.
실제로 뭐 불과 한 10년, 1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혼을 하는 것 자체가 창피한 일이고 남들한테 좀 이렇게 일부러 티내지 않는 그런 시기였는데 지금은 그게 이제 당당하게 나랑 안 맞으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시기가 왔어요.
그렇죠. 맞아요. 그쵸.
근데 이제 처음으로 사랑을 하고 좋아하는 감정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게 중요하고 안 맞는 걸 또 맞게 할 수 있잖아요.
그쵸.
그거를 좀 서로 노력하는 방법으로 네, 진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, 이혼을 만약에 생각을 하고 있다, 이런 부부들 혹은 뭐 이미 이 서류까지 준비됐다 하는 부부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실 수도 있거든요.
그렇죠. 네.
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면요.
상담을 하러 오시면 분명히 이 시점만 지나면 괜찮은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못 참아서 이혼을 지금 하고 계시다는 분도 계시고, 또 그런 분들이 사례들이 왔다가 가신 분들이 선생님 말 듣고 참았더만 지금 남편이 잘해요라는 분도 있어요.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되게 좋아요, 기분이. 우리가 무조건 이혼하라 저는 권유하진 않습니다. 누구나 살다 보면 힘든 고비가 옵니다.
우리도 다 고비가 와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이혼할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1년 동안 계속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쵸? 근데 그럴 때만 다 제쳐를 해서 넘기신다면, 그 고비만 넘기신다면 또 괜찮으세요. 그러니까 힘내시고요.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이걸로 인해서 다 해결되지는 못해요. 그렇지만 저는 조금이라도 그냥 위로를 삼으시라고 또 말씀을 드리는 거고, 판단을 잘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혼이 정답은 아니고요.
그렇죠.
그렇다고 꾸준하게 골머리 썩게 이 고름이 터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정답이 아니니 판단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요.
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신선하고 재밌는 무속 관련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.
네.